안녕하세요. 플랜트 마스터입니다. 근데 오늘은 요거 뭘까요? 미니발렛도 아니고 스카프도 아니고 요 신인기아도 아니고, 네, 요게요 테라리움용으로 들어가는 것들이고요. 제가 베고니아하고, 네, 우리 여기 같이 식물을 내가 키우자고 해서 입점이라기보다 그냥 뭐 같이 그냥 뭐 이렇게 키우는 동지가 있는데요. 네, 꽃 이제 이름은 환희 플랜츠라고, 예, 닉네임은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오래전부터 이걸 팔고 싶어 하길래 제가 아유 한번 키워서 우리 해보자. 근데 저를 이런 걸, 아 이거 좋아요, 키워보세요. 아 이거 저, 그래서 저도 몇 가지 키웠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월수금에는 스카프나 미니발렛을 올리고요. 화목에는 이렇게 테라리움용이나 베고니아를 한번 올리려고 오늘 첫 시도를 해봅니다. 예, 근데 잘 자란 건데 시중보다 1,000원이라도 싸고, 네, 조금이라도 더 싸게 하자, 그렇게 해서 올린 거니까 이 중에 요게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은, 네, 고르고 선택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는 플랜트 마스터고요. 두 번째는, 네, 환희 플랜츠, 예, 거를 제가 소개를 해서 팔 테니까 사신 분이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제 거 안 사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네, 같이 이렇게 올려볼 테니까 한번 선택을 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할게요. 네, 1번이요. 1번에는요, 요게, 네, 요게, 아, 돌체비타인데요. 이게요, 엄청 비싸요. 근데 그 비싼 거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를 보시면, 요런 게 49,000원, 요 정도 사이즈가 49,000원이거든요. 근데 얘는 보세요. 이거는 왕으로 아주 편한 그 돌체비타예요. 왕이에요, 왕. 아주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예. 요거, 그래서 요거는 45,000원이에요. 여기 시중에서 이렇게 작은 것들이 49,000원, 50,000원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예, 이렇게 큰 사이즈, 네, 꽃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네, 요거 45,000원이요. 1번. 2번에는 Lady in Red라고, 네, 요렇게 피는 건데요. 네, 요런 거 좀, 베고니아가 비싸요. 네, 예, 한번 쳐보면 아마 없는 것도 있을 거예요. 예, 이게. 신품종이라서, 네, Lady in Red 요건 40,000원이요. 네, 요거는 스노우맨이라고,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거요. 예, 3번 스노우맨, 이것도 잘 없어요, 시중에요. 40,000원. 예, 나머지 다 40,000원씩 할 거예요. Lady in Red 요것도요. 예, 요것도 40,000원이요. 예, 요것도 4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노잉이라고요. 까매요, 잎이요. 까만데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것도 저거 같이 하는 45,000원 받아야 되는데 제가 4만원에 그냥 받을 겁니다. 노잉, DS 노잉이라고 이것도 스카프에 DS가 있듯이 이것도 DS 그 양반이 이게 품종을 만든 사람인데요. 네, 이거 노잉이요. 네, 4만원. 그 다음에 요것도 4만원이요. 노잉, 요 똑같은 노잉인데도 얘는 좀 빨간색이 있어요. 얘하고 틀려요. 얘는 까만데 얘는 빨개요. 예, 요것도 똑같이 4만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렴한 거로 들어갈게요. 요거는 어텀 엠버라고, 예. 100원이에요. 요렇게, 요런 색깔. 요거 지지대를 좀 해줘야 돼요. 네, 요거는 5,000원이요. 네. 요거 8번도, 네, 요거 어텀 엠버, 네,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운지나타라고 이게 테라리움에서 쓰는 용이거든요. 예, 근데 엄청 커요. 이게 시중에서 이게 팔면 10,000원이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10,000원 뭐 더 받아도 된다고 꽉 찼어요, 이거요. 예. 요거 9,000원씩입니다. 네. 9번, 10번, 11번이 다, 네, 운지나타로, 네, 9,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11번, 12번에는요, 무니구 신코니움인데요. 아주 이뻐요, 이것도요. 예, 요거. 예, 요거 10,000원입니다. 요것도요. 예. 얼마나 칙칙하게 잘 자라는지 몰라요. 요거 무니 신코니움. 요것도 10,000원, 13번도 10,000원이요. 네, 요것도 무니 신코니움. 네, 요것도. 예, 요것도 10,000원이고요. 13번이요. 그 다음에 14번에는 안스리움이에요. 안스리움. 제가 안스리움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제가 취미로 키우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요건 9,000원이요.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 예. 손바닥으로 볼까요? 이렇게. 예. 요거 안스리움 9,000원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안스리움, 네, 요것도 9,000원이고요. 잎무늬가 아주 선명해요. 예, 요거 9,000원이요. 15번. 16번은 조금 더 커요. 제가 여의도에서 갖고 와서 여의도 안스라는데 요건 15,000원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엄청 커요. 예, 이거는. 네. 잎이 엄청 선명해요. <gasps> 너무 선명하게 이뻐요. 요거 15, 요거, 네, 16번 15,000원입니다. 17번. 요거 그린스팟이라고, 네, 요것도 테라리움용이죠. 예, 17번이요. 예, 요거는 8,000원씩 3개. 17번, 18번, 19번, 네, 이거 다 8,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요게 콩깍지라고 저는 항상 하는데 콩짝이는 아닌데요. <laughs> 저는 콩깍지라고 자꾸 불러요. 요거 아시죠? 네, 요것도 테라리움용이요. 20번하고 21번, 요거 5,000원씩입니다. 콩짝이 2개. 네, 21번이요. 자, 그러면 이제 환희 플랜츠 농원으로 갈 겁니다. 네. 자, 여기 환희 플랜츠에 왔습니다. 22번이요. 22번 요거, 네.
그린스팟 요것도 예, 저하고 똑같이 8,000원인데 이건 나보다 더 크네요. 빨리 이거 사셔야겠네. 네, 그 다음에 22번이고요. 자, 요거는 23번 칸토넨시스. 아, 얘 무늬 진짜 예쁘네요. 칸토넨시스. 네, 요것도 8,000원입니다. 예, 시중보다 다 좀 더 가격을 싸긴 했어요. 그 다음에 루체네라 베고니아라고, 루체노라 베고니아라는데 꼭 그냥 잎 같아요, 이거요. 근데 이게 꽉 찼네요. 이거 24번이요. 요거 9,000원. 네. 그 다음에 25번에 제주 애기모람. 네, 제주 애기모람 별 모양, 별표 모양인데 요것도 여기 꽉 찼네요. 예. 요거 25번. 네, 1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일랜드 귀비. 아일랜드 귀비, 귀번은, 네, 요것도 9,000원인데요. 잎을 볼 수가 없네요. 일단 어쨌든 요것도, 네. 근데 아시는 분은 다 아시더라고요. 이거 아일랜드 귀버. 요렇게 생겼네, 잎이. 네. 26번 요것도 9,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네, 피커스 미니마. 피커스 미니마. 피커스 미니마. 요것도 9,000원이네요. 네. 아우, 꽉 찼네요. 요거는 꽉이. 잎이요. 예. 9,000원. 그 다음에 제주 애기 모라며. 예, 얘도 풍성하네요. 어우, 손이 꽉. 아유. 영상이 끊어졌어요. <laughs> 요 28번 하다 말았는지 모르겠네요. 네, 제주 애기 모람, 네, 9번인데요. 아, 9,000원이고요. 28번입니다. 9,000원. 네, 꽉 찼고요. 28번. 그 다음에 29번에는요. 네, 요거는 제주 애기 모람 같은데 이거 무늬가 있어요. 제주 애기 모람은 아니고요. 네, 요거, 네, 요거는 10,000원입니다. 네, 보세요. 무늬가 있는 거. 예, 요거. 네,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서, 요거 29번까지 있고, 30번에는요, 솔라눔 울레놈, 솔라눔 울레놈. 아이고, 네, 8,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요. 요거 이쁘더라고요. 까만, 예, 예. 30번이요. 31번은요, 칸토넨시스예요. 칸토넨시스. 네, 요거. 요거는 8,000원. 네, 칸토넨시스. 8,000원입니다. 요거. 요거 몇 번이었죠? 30번. 예. 예, 일단은, 네, 요거 칸토넨시스 요거, 네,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루체노라 베고니아는, 네, 9,000원입니다. 예, 요거. 아, 여기 아까 있었던 건 똑같으네요. 9,000원. 근데 제주 애기 모람도 있고, 다 이게, 뒤에 있는 거네요. 예, 아일랜드 커버 이거, 요거하고 요거 똑같고, 요거 다. 네. 네, 같은 것들이 올라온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1번에는요. 네, 후미타 고사리. 그 유명한 고사리요. <gasps> 이거 5,000원 밖에 안 해요. 야, 이거 너무 싸다. 우와.
장난 아닌데. 예, 5,000원입니다. 네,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네, 어우, 운지나타 고사리. 그 다음에 요것도, 예, 운지나타, 아, 후미타 고사리, 후미타 고사리. 이것도요. 똑같이 두 개 있습니다. 5,000원이요. 네. 그 다음에 33번은요. 네, 이거 피토니아. 아, 근데 얘는 무늬가 너무 이뻐요, 진짜. 예, 아, 이게 그냥 진짜 너무 조화롭게 잘 그린, 사람들이 그린 그림 같아요. 33번입니다. 요거 피토니아. 네, 요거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예, 요거 테라리움으로 많이 쓰죠. 이 꽃이 참, 이게 참 이쁘더라고요. 잎이 꽃 같아서 자꾸 꽃이라 그러는데, 네, 요거 피토니아. 네, 피토니아. 밥도 엄청 많아요. 34번. 네. 밥이 엄청 많아요. 요거 5,000원입니다. 똑같이. 그 다음에, 아, 이제 베고니아. 네. 럭셔리, 베고니아, 예, 요거, 제 거하고 같은 거, 그런 거요. 네, 여기서도 사셔도 돼요. 예, 요거 35번입니다. 네, 요거. Lady in Red, Lady in Red. 이게 Lady in Red 똑같으나? Lady in Red. 네, 35번, 36번 두 개가 있습니다. 네, Lady in Red예요. 요거 두 개 똑같이. 네, 요거 똑같이. 네, 4만원씩이에요. 네. 여기 시중에서 49,000원, 5만원씩 하거든요. 근데 이거 Lady in Red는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가 올린 거 외에는 이게 6만원, 7만원 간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냥 4만원에 팔 겁니다. 네, 35, 36번이요. 자, 37번에는요. 요거는 미니 바이올렛인데 요런 거는 진짜 테라리움을 쓰는 미니 바이올렛이에요. 이런 건 조금 비싸요. 뭐 그래봤자지만 <laughs> 네, 37번, 38번이요. 네, 요거 스탑 사인, 네, 10,000원씩입니다. 예, 조금해요. 요거 봐요. 예, 요것도, 네, 요건 무늬가 더 있네요. 네, 요거. 네, 10,000원씩입니다. 스탑 사인. 네. 네, 그래서, 예, 오늘, 환희 플랜츠까지, 정도까지 했고요. 예, 다음번엔 또 한 식구를 더 늘려서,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서 계속 같이 어울려서 하는데, 사실 이런 거 팔면서도, 뭐, 네가 더 팔았니, 내가 팔았니, 이렇게 막 신경전을 벌인다. 우린 그런 거 없어요. 너무 털털해가지고들 잘 만나서 <laughs> 서로 밀어주고 서로 저거 하고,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야, 이게 꽃 가진 사람들의 마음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네, 제가 화목에는, 네, 요거 테라리움용으로 되는 것들, 네, 요런 걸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있어 가져주시고요. 네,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